Copacabana beginner 작품, 4 작품입니다. 태그는 4카운트, 세 번째 wall 끝나고 9시 방향, 일곱 번째 wall 끝나고 9시 방향에서 있습니다. 태그, 오른발 사이드, 왼발 터치, 왼발 사이드, 오른발 터치. 태그 카운트 1, 2, 3. 인트로 32카운트. 오른쪽 사선으로 기다리고 다시 제자리, 다시 뒤쪽 사선, 제자리 스텝. 인트로 두 번째 vine step, 오른발 옆에 왼발 뒤에 오른발 옆에 왼발 터치, 왼발 옆에 오른발 뒤에 왼발 옆에 오른발 터치. 인트로 세 번째 jazz box, 오른발 앞에 왼발 back, 오른발 옆에 왼발 forward, 다시 오른발 앞에 크로스, 왼발 back, 오른발 옆에 왼발 forward. 네 번째 forward shuffle, 오른발 forward shuffle, 그대로 왼쪽으로 턴하면서 half turn하면서 왼발 forward shuffle, 오른발 forward 넣고 두 번 90도씩 saddle turn. Intro full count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and 2, 3 and 4, 5, 6, 7, 8. Main 카운트 오른쪽 사선으로 forward shuffle, 오른발 forward shuffle, 그대로 왼쪽 오른쪽 skate step, 다시 왼쪽 사선 방향으로 왼발 forward shuffle, 다시 오른쪽 오른발 왼발 skate step. 섹션 1 카운트 1 and 2, 3, 4, 5 and 6, 7, 8. 섹션 2 jazz box, 오른발이 크로스, 왼발 back, 오른발 사이드, 왼발 forward, 그대로 몬트레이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오른발 side point together 하면서 오른쪽 4분의 1턴, 왼발 side point together. 섹션 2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3 오른발이 forward랑 recover 하시고 오른발이 back으로 가면서 coaster step, 오른발 back, 왼발 ball together, 오른발 forward. Forward, 왼발을 forward two touch한 상태로 두 번 rolling. Rolling 후에 step change. 섹션 3 카운트 1, 2, 3 and 4, 5, 6, 7, 8. 섹션 4 오른발 forward 넣고 왼발 hitch, 그대로 왼발 back, 오른발 back 터치, 오른발이 사이드 가서 왼발 behind 터치, 왼발 사이드 가고 오른발 beside 터치. 섹션 4 카운트, 섹션 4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1부터 4까지 카운트. 1 and 2, 3, 4, 5 and 6, 7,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1 and 2, 3, 4, 5 and 6, 7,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7, 8. 1, 2, 3, 4, 5, 6, 7, 8. Wall 3. 1 and 2, 3, 4, 5 and 6, 7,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7, 8. 1, 2, 3, 4, 5, 6, 7, 8. Wall 3 끝나고 9시 방향에서 태그 사이드 터치 사이드 터치. Wall 4. 1 and 2, 3, 4, 5 and 6, 7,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7, 8. 1, 2, 3, 4, 5, 6, 7, 8.
추억이 머물고 있네. 패션 없는 날. 그 밤에.